큰 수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 표는 주사위를 100번, 200번, 300번, 그리고 900번까지 던졌을 때 1이 눈이 나오는 횟수와 그 상대도수의 근사값을 구해서 정리한 것입니다. 정리한 그 표를 보면 상대도수 중 횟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6분의 1과 가까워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주사위를 던지는 횟수가 커질수록 1의 눈이 나오는 상대도수는 수학적 확률 6분의 1에 가까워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에 관한 문제와 같이 수학적 확률을 구하기가 곤란한 경우 통계적 확률을 이용해서 예상치 못한 경우가 나오는 것도 물론 있지만 많은 시행을 반복하다 보면 수학적 확률과 같은 계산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